자, 770번. 자, one of the most widely acclaimed movie. 자, 얘는 acclaimed로 바꿔줘야겠어요. 자, acclaim 하면은 환호하다 라는 뜻인데 가장 널리 환호되는 영화, 이렇게 지금 전체 수식이야. 영화는 사람에 의해서 환호를 받는 거니까 환호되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수동이 들어가야지. 그래서 가장 널리 환호되어지는 영화들 중에 하나. She has starred. 그녀가 주연으로 출연했었던 is Pretty Woman. 그것은 Pretty Woman입니다. 그러니까 여배우 이름이 누구였더라? 까먹었다. 기억 안 나. 자, 그래서 여기는 당연히 아니 여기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뒤에가 자, 여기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겠어요. 자, 여기는 has starred. 자, 영화를 주연했을까? 아니, 우리나라 말로 하니까 좀 이상하다. 우리나라 말은 영화를 주연하다. 그래도 영화를 주연하다라고는 안 하겠죠? 영화에서 주연하다. 그래서 얘는 이 star라는 단어가 일형식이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일형식 완전히 됩니다. 그래서 관계부사 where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영화를 주연하다. 영화를 주연하다. 그 영화를 주연했습니다. 그것도 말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긴 하다. 그지? 그럼 어쩔 수 없다. 그냥 외워. 스타는 일형식이에요. 주연으로 출연하다. 생각해봐. appear 등장하다, 나타나다, 출연하다잖아. 그지? 근데 그것도 자동사인데 스타도 마찬가지겠지. 비슷한 의미니까. 물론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하다지만. 그죠?